있어.
내 밑에 발소리가 좀 많이 들리는 것 같다.
아, 씨발.
아, 이런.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.
9시네. 어디서 쏜 거야?
오. 야, 오.
아, 왜 저기 있는데 왜, 이거 어떻게 맞춰, 이거?
와. 여기 한 명 더 있을 텐데, 잠깐만. 괜히 나 살리다 죽으면 안 돼.
와, 이거 어떻게 맞춰?
고마워, 재현.
어, 뭐야, 왜 안 살려줬어?
Thank you. 아, 뭐야. 아. 아,
일로 와봐.
오. 오케이, 오케이.
잡았다.
내 쪽에 한 명.
잡았어?
어, 잡았어.
잡았어? 그걸 또? 개 잘하잖아.
한 명 석궁으로 죽인다.
역시. 석궁으로 죽이면 장인이라고 했어.
나 간다.
성도 이거 먹어.
어? 고마워. 역시, 너밖에 없어.
여기 앞에 한 마리. 뒤에, 뒤에, 성도 뒤에.
오케이.
성도 가만히 있는 거 못 맞춰.
성도 그쪽에 있었어.
아, 뭐야. 진짜네. 그니까 내가 그쪽으로 넘어가, 어, 뭐야. 그쪽으로 못 넘어가는구나.
다 잡았고, 일단은 잠깐만.
오우,
또 잡았어? 아, 왜 이렇게 다 잘해?
한 마리 더 있거든.
조심해.
잡았어.
와,
잡았어?
어.
뭐 잡아, 그걸 때려놨어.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
개 잘하네.